자, A의 값은요, 이 A 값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다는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우리가 A 값을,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얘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요, 0보다는 작잖아요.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여기가 0이고 마이너스 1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있다라고 적당한 수를 넣으면은 1번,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자, 2번 보기를 보시면 마이너스가 앞에 있고요. 마이너스가 있고요. 2분의 1은 마이너스 0.5잖아요. 그쵸? 그래서 A 값이 0.5, 마이너스 0.5에다가 1을 한다고 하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서로 같은 부호가 있으면 플러스가 돼야 되죠. 그래서 얘는 플러스 0.5분의 1. 그래서 다시 말하면 1을 0.5로 나누면 소수점을 이항시키면 얘가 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5를 10을 나눠주면 5로 10을 5, 2, 10. 그래서 얘는 2가 돼야 돼요. 자, 그쵸? 2가 된다라고 우리 찾아낼 수가 있죠. 여기는 마이너스 0.5고요. 자, a분의 1은 똑같죠? 이거가 2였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2가 돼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부호가 여기 마이너스가 살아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3번은요. 자, 마이너스 2분의 1이 A의 3승이었으니까 이거의 3승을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이 몇 개 곱해져 있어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네. 자, 음의 기호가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거죠. 그럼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자, 2, 2, 4, 4, 2, 8. 그래서 플러스 8분의 1이 되겠네요. 얘가 플러스 8분의 1이 되겠고요. 자, A를 제곱했습니다. A가 누군데요? 이거 좀 내리고 할게요. 자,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이것을 제곱했어요. A에 제곱한다는 것은요. 자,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자, 음수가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기호를 가지겠고요. 4분의 1이 되겠네요. 얘는 플러스 4분의 1. 자, 이렇게 해서 다 구했습니다. 자, 가장 큰 수는 여기서 가장 큰 수는 누가 될 거예요? 플러스 2. 얘가 가장 크죠. 그쵸? 자, 그래서 플러스 2가 가장 큰 겁니다. 두 번째로 큰 것은 둘 중에 하나죠. 그런데 4분의 1이 더 크겠죠. 그쵸? 얘를 2를 곱하면 8분의 2가 되잖아요. 8분의 2하고 8분의 1, 8분의 2가 더 큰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큰 게 정답 5번이 되겠네요.